무너진 예배와 교회, 무너진 우리의 마음 아파하십니다. 다시 회복하십니다. 주는 우리 소망입니다.
코로나 극복과 한국교회 회복을 위하여, 그리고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을 위하여 9월 21일부터 23일까지 국가 3일 금식의 날을 선포하고 온 교회가 금식하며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저녁 10시 10분에 방송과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낮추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신실하신 하나님의 구원과 약속이 이루어질 것입니다.